바로 바이오 분야가 가장 지금 성장을 이뤄나가고 있고 일정한 형태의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는 보스턴의 바이오 벤처 생태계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컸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관련 기관, 생명연을 비롯한 여러 기관들과 함께 이런 클러스터 조성 사업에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accelerator인 ERA 기관이 앞으로 대전에 사무소를 개소할 예정입니다. 6월 방문 시에 공식적으로 MOU 체결을 통해서 앞으로 지역에 있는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훈련하고 연결하는 이런 사업들을 ERA와 함께 할 계획입니다. 창업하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되어지고 성공적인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대전의 대전형 모태펀드를 2023년도까지 해서 1,000억 원 규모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우리 바이오 클러스터를 대전에서 집중 육성하기 위해서 랩센트럴을 적극 유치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대전의 일명 디스텝, 소위 말해서 대전 과학기술진흥원 정도로 명칭을 해도 되겠죠. 그것을 내년도까지 설립을 해서 지역에 있는 출연연과 공동으로 지역의 발전 전략들을 수립해 나가는 그런 사업들을 디스텝을 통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대전을 글로벌 바이오 산업 기지로 육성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도 세우고 그 전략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서 대동 금탄 지역의 바이오 특화 단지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